자, 진격의 거인 2 리바이 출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くたばれ。
모든
面白い面しやがって。
거인들을 썰어버리는 게 목표입니다. 자, KRG 나왔죠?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쏜다. 모가지 이렇게 썰어주고, 빠꾸가 있으면 안돼, 리바이니까. 자, 이런 식으로 가서 편안하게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리바이는 레창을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面 白い面しやがって。
레창 쓰는 거는 리바이한테 사치지. 쓰는 게 더 약한데 뭐.
拠点はここに頼む。
자, 가자. 거인 썰러 가자.
汚ね
순발력이 좋은 친구구만. 그래봤자지.
急いでやる。
자, 가자.
任せた。
페트라. 자, 이렇게 썰고. 어디니? 내가 어디로 구하러 갈까? 팔부터 썰어주도록 할게요. 나대는 거 싫으니까.
俺の敵じゃない。
그 다음 너고. 자, 가자. 어디니?
縁談のもとへ急げ。助けを求めてる。
자, 눈빵 한번 놔주고 전략적으로 싸운다.
くれ。
눈빵 한번 더 놔주고. 내가 지금 뭐하고 있는 플레이인지 모르겠어. 오랜만에 하니까 잘 안되네.
面白い面しやがって。
자, 이렇게 간단하게 컨트롤 해주고 포탑 하나 지어줄게요.
ここを拠点とする。
리바이는 좀 더 날렵해져야 돼.
俺の敵じゃない。
죽어라, 벌레야.
お前ら腹をくくれ。
이리 와라, 벌레 같은 녀석들아.
急いでやる。邪魔だ。 おとなしくしてろ。
뒤지고 싶니? 방해하지 말고 꺼져.
食らいやがれ。
누가 면상을 들이밀래? 미쳤나? 다음은 니놈이다.
おとなしくしてろ。
팔다리를 모두 분리시켜주마.
おとなしくしてろ。
다음은 머가리냐? 꺼지고. 니 차례인가? 꺼지고. 자, 다음 너냐? 하, 귀찮게 하는 것만 키치 녀석.
急いでやる。
팔과 다리와 너의 대가리까지 내놓아라. 나는 쉽게 만족 못해. 자, 다시 동료 구하러 갑시다. 난 이걸 지키 싫은데 애들이 싸움을 못하니까 어쩔 수 없이
俺の敵じゃない。
내가 이 지랄을 해야 된다. 소꼬메 이끄. 자, 가자. 타겟 변경.
おとなしくしてろ。
대가리 썰고 너도 썰고 이리 와라.
俺の敵じゃない。面白い 面しやがって。
뭔데 꼬라보니? 내가 네 숨 쉴 틈을 줄 것 같아? 뭘 보냐? 자, 이런 애들 팔을 잘라야겠죠? 팔, 다리 다 자르고 죽여줄까? 하하. 안돼! 라이너가 전투불능이라고? 썰어줄게 너도.
俺の敵じゃない。
나 리바이야. 더 이상 내 부하가 죽는 걸 지켜보고 있을 수 없지. 네가 과거에 뭘 했던 상관없다. 나는 진실을 밝히고 말 테니까.
面白い面しやがって。来たねな。
기다내나.
間に合ってよかったです。助かった。
자, 방금 버그 걸렸죠? 이런 걸 내가 못 피하려고. 리바이야 나. 리바이라고. 와라. 자, 이 게임 살벌합니다 지금. 애들이 눈치가 오지게 빨라가지고 잘못하면 썰립니다. 몇 마리 썰었냐? 좀 더 썰자.
任せた。
이런 새끼는 이렇게 썰어주고, 자, 꼬라본 놈 이런 식으로 썰어주고, 말을 한번 타볼까? 말 타면 왠지 짐승거인이 나올 것 같지 않나요? 안 타겠습니다. 기분이 좀 비례하니까. 자, 왔니?
拠点はここに頼む。
난 뭔가 보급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공중가스 교체, 야이바도 교체, 그리고 보급받고. 잠깐만, 이건 아니지. 이건 좀 아니지 않냐? 더러운 자식. 어이, 짐승. 팔다리를 다 썰어주마.
行くしかねえのか。
리바이반 다 죽겠구만. 조심해, 리바이반. 자리를 일부러 이따구로 잡은 건가? 너 굉장히 성가셔. 하, 니놈 팔다리를 다 잘라주마. 과거에 나와 싸워본 적이 있을 것이다. 멍청한 놈. 이놈은 내 상대가 되지 않아.
邪魔だ。
팔다리를 모두 잘라주겠다.
ヘマするなよ。
페트라, 가자!
わかりました。
내가 너만은 지켜주겠어. 뭔 개소리를 하면서 게임하는 거야? 미친놈인가? 이제 모가지를 썰어줄게. 뭘 꼬라보냐?
俺の敵じゃない。
실명하고 싶으냐? 가능하지. 연막탄 한 발. 아, 거긴가? 기타 내놔.
邪魔だ。どけ。
자마다 도깨.
すごいですね。ちょっと感動しちゃいました。
拠点はここに頼む。
넌 왜 아직 살아있니? 눈뽕을 씹잖아.
あの巨人は新兵の手に余る。やるか。くれてやる。
팔다리 다 잘라버려. 난 거인이 싫다고. 죽여버리겠다.
食らいやがれ。
내 창을 보여주마. 꺼져라.
俺の敵じゃないよ。
넌 나의 적수가 되지 못한다. 진격의 거인 2 리바이였습니다.
俺たちの勝ちだ。みんな、よくやった。
그럼 이만. 바이바이.